음, 잘하셨다, 선생님.
예. 그래서 요렇게 이제 매일 우리가 일어났던 음. 스토리를 이제 계속 이제 너도 나도 이제 다 같이 이제 이걸 만들어서 이제 올리는 거예요.
올리면 저절로 광고돼. 음, 음, 맞아요. 음,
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시니어 자, 이제 자기의 핸드폰을 집어넣어가지고 다 각자 하는 거예요.
음, 이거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, 지금.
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영업이 이제 되잖아요, 자동으로.
그렇죠.
저도.
그래서 제가 이제 사람 모으는 것도 제가 하나도 걱정을 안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
음,
예, 이렇게 해서 적어도 한 동작을 일, 이 분에서 삼 분, 즉 백 개를 해야 나이가 사십 넘은 사람들은 이제 몸이 조금, 그래서 기별이 온다 그랬나요?
야.
예, 기별이 와 닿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몸을 조금 열어주셔야 다른 운동들이 예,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.
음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여덟 올리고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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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음.
왜 스트레칭을 하냐면 림프절을 다 열어줘야, 림프절을 통과해야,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암세포, 바이러스가 림프절을 통과하지 않으면 죽지를 않아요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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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 열어주는 거니까 잡았죠.
음.
이렇게 돼서 됐죠? 그래서 이제 이제 조금 힘들 거예요.
촬영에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일부분이 나가.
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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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각자의 이제 달란트가 이래 있을 때 이제 그 역할들을 이제 그래서 이제 연예인을 쓰지 않고 우리 식구들이 다 이렇게 방영해 나가도록.
음, 맞아요. 이,
그게 더
예, 예, 예.
이런 사람들이 더 좋아.
연예인들은 배우는 사람을 불러야 돼.
예, 그렇죠.
응.
예, 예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예, 예.
그래야지 효과가 더 커.
음,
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큰 일을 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 과정을 이제 그렇게.
이렇게 한번 화요일 할까?
예, 예, 예. 그 각자의 달란트가 이제 다 이제 드러나니까 이제.
그러니까 그 뜨지.
예.
왜냐하면 임성 교수님은 현직에 있을 때 많이 숲에서 다시 이제
예, 그렇죠.
다시 만나면
정규 방송에 나오면은 더 뜨는 거지.
그 자격증 따기가 제가 알아보니까 엄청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, 아, 그러면 그거 굉장히 국가 자격증이라 가지고 그냥 수료 과정이 아니고 국가 그 면허증처럼 저 국가 자격증이라 가지고 그게 굉장히
숲치유는 좀 어려워요. 예. 네, 숲치유 자격증.
음,
여건을 갖춰야지만이 가지 그냥 아무나 그러니까는 응시가 안 되더라고요.
음, 음,
그게.
그거를 일 년 해야 되고,
의료,
예, 예, 예.
육 개월 해야 되고.
간호학과,
예, 그렇죠.
응, 응.
의사, 그리고
음.
예, 예, 예.
산림
음.
예, 그렇죠.
관련된 과, 하여튼 몇 과, 몇 개 과밖에 안 돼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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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그,
그럼 임성 교수님 되게.
끝났어요. 끝났어.
No!
너!
<laughs> <laughs> 아싸.
지구, 대구, 지구, 대구.
예. 아니, 아니, 예, 예.